당분간 옷차림 든든하게 하셔야겠습니다. 이번 주 내내 예년 수준의 겨울 날씨를 보이면서 춥겠습니다. 서울 기준 내일 아침 기온 영하 오 도까지 낮아지겠고요. 모레는 평년 아래로 내려갑니다. 내륙을 중심으로는 영하 십 도를 밑도는 곳도 많을 텐데요. 강원도를 중심으로는 한파주의보가 어제부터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공기가 깨끗하니 기분도 상쾌합니다. 현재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 좋음에서 보통 단계를 보이고 있는데요. 다만 외부 먼지 유입은 없더라도 대기 정체로 인해서 중부 지역을 중심으로 내일 오전에 평소보다 공기가 탁하겠습니다. 내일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동쪽 지역을 중심으로 눈 소식이 들어있습니다. 내일 오후부터 호남 서해안과 제주도에는 눈이 날리겠고요. 모레 새벽까지 강원 영동 남부에는 이에서 칠 센티미터, 영동 북부와 경북 북부 동해안, 제주 산지에는 일에서 오 센티미터의 눈이 내려 쌓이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서울 영하 오 도, 춘천 영하 구 도, 전주는 영하 사 도가 예상되고요. 낮 기온은 서울 삼 도, 대구 칠 도, 광주 육 도로 오늘보다 이에서 삼 도가량 낮겠습니다. 이번 주 내내 예년 수준의 추위가 이어지다가 다음 주 초반에는 서울을 포함한 중부 곳곳을 중심으로 눈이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온화한 날이 많은 이번 겨울인지라 예년 수준의 추위라고 해도 바람이 더 차갑게 느껴집니다. 당분간 아침 저녁으로는 춥습니다. 내일 출근길도 옷차림 든든하게 하셔야겠는데요. 내일 아침 서울은 영하 오 도 선까지 떨어지겠고요. 한파특보가 내려져 있는 강원 평창은 영하 십일 도 선까지 떨어집니다. 그 밖에 내륙 곳곳으로도 영하 십 도를 밑도는 곳이 많은 만큼 추위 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지 없는 파란 하늘에 기분까지 좋아지는 하루였습니다. 하지만 내일은 대기가 정체되면서 중부 지역을 중심으로 오전에 평소보다 공기질이 탁해지긴 합니다. 일시적이긴 하더라도 마스크 챙기시기 바랍니다. 내일 전국이 대체로 맑지만 곳곳으로는 눈 소식이 들어있습니다. 찬바람의 영향으로 호남과 제주도에는 오후부터 눈이 날리겠고요. 동풍의 영향을 받는 동해안과 제주 산지에는 모레 새벽까지 최고 칠 센티미터의 눈이 내려 쌓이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서울 영하 오 도, 춘천 영하 구 도, 전주 영하 사 도가 예상되고요. 낮 기온은 서울 삼 도, 대구 칠 도, 광주 육 도로 오늘보다 이에서 삼 도가량 낮겠습니다. 이번 주 내내 예년 수준의 추위가 이어지다가 다음 주 초반에 서울을 포함한 중부 곳곳으로 눈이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